아버지는 이 일본을 왔다 갔다 하면서 배로 그 비단, 비단 장사를 했습니다. 이 일본에서 행왕 여기서 팔고 또 나가서 또 해오고 그때는 호화롭게 살았습니다. 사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우리 남동생 경림이가 유복자로 태어났어요. 일본에서 태어나가지고 여기 들어와서 한 사 년쯤 우리가 사, 살았는가 봐요. 어머니하고 이제 할머니하고. 어머니하고 할머니 사이에 고부간에 너무 정이 좋아가지고 북촌 마을을 먼저 제일 먼저 멸시시켜야 되겠다 해서 그런 생각으로 어, 그렇게 북촌 마을에 전부 불 태워버리고 어머니가 총살 맞아서 돌아가셨는데 그것도 모르고 네 살 때니까 어머니 가슴에 매달려 가지고 젖을 빨렸어요. 가이가. 학교 마당에서 그 당했는데 육남매가 뿔뿔이 다 각각이 해줘서 앉아서 있어요. 그냥 일로 몰고 절로 몰고 하다 보니 저 여덟 살이니까 뭐가 알겠어요? 제가 여덟 살이었거든요. 그 일 학년 그 다니다가 그 사건을 당해가지고 학교도 못 다니고 어머니는 그때 이제 연세가 사십일 세에 육남매를 두시고 돌아가셨어요. 어머니가. 동쪽으로 막 군인 대장이 오면서 중지 중지하면서 오니까 그 말 들어서 총살을 하다가 중지한 바람에 우리가 그때 우리도 살아나서 그 밤에 함덕으로 피난을 가가지고 이제 함덕이 우리 외가였습니다. 외가인데 우리 외삼촌도 사삼에 돌아가시고 그랬는데 그래도 갈 데 올 데가 없으니까 그 함덕으로 피난을 갔는데 그 이튿날부터는 먹을 게 없, 없지 않아 있는 그 칠십 대 할머니가 우리 여섯 남매를 길러줬는데 그 할머니가 밥을 그 함덕에 다 밥을 얻으러 다녔어요. 밥을 이렇게 그 큰 양푼에다 비워놓으면은 가운데 숟가락을 하나 딱 꼽아요. 그러면 할머니 이 숟가락은 왜 가운데 꼽아, 꼽았을까? 이렇게 우리들이 말하면 그거는 니 너네 눈앞이 안 보이지만은 너네 어머니가 이 자리에 와 계시다. 너네 어머니 수저다. 너네 보고 싶어서 이 자리에 맨날 와 있대 어머니가. 예. 우리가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려고 하다가 목이 메가지고 밥을 못 먹어요. 우리 여, 여섯 남매가. 김녕에 친척이 있었습니다. 우리 내 동생 바로 밑에 내 여동생하고 나는 김녕으로 가보니까 우리 언니는 언니가 제일 고생을 많이 했어요. 오빠들은 다 고아원에 가고. 참 할머니하고 우리 언니 살아온 생각하면 그 함덕에서 그 엄동설란에 새벽에 걸어와서 밭에 와서 검질 매고 언니는 좀 밥을 가져오려면 한 여덟 시나 아홉 시 된 가져오다가 학교 마당 다 와가면 그 눈물을 흘리면 압이 캄캄 눈이 캄캄 매가지고 엎어진 그 밥이 다 쏟아지고. 아이고 너무 말이 안 나옵니다. 말이 안 나와. 결혼할 때하고 첫 애를 낳을 때 그때 그때가 어머니 생각이 너무 나가지고 사삼 사건이 왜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우리 육남매를 이렇게 어, 가슴 아프게 만들었나. 우리 육남매뿐 아니고 우리 북촌 사람은 다 어, 고생을 했습니다. 저 너분퉁이 저기 가면은 들어가는데 우리 어머니 현상 그 그림을 아기 젖먹이를 그려놨다니까. 나 거기 가면 예, 거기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. 안 봤습니다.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.